지금 제일 중요한 과제는 신속하게 나라를 안정시키고 우리 국민들께서 편안하게 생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또 경제나 민생을 안정시키는 것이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제일 중요한 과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당대표 사퇴 시점은 좀 염두에 두신 날이 있으실까요?
자, 이재명 대표 이르면 오는 팔 일에 당대표직 사퇴가 예상이 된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왜 팔 일인가요?
지금 팔 일 날 아마 임시국무회의, 그러니까 국무회의가 원래 정례가 파, 화요일 날 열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한 언론에서는 뭐 주말 중에도 사퇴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지금 이재명 대표가 말한 것처럼 지금 당에서는 뭐 대통령이 우리가 어 원하는 대로 어 주장했던 대로 파면에 이르렀지만 어 전체 국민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국민들 직-, 손으로 직접 뽑은 대통령이 또 임기를 채우지 못하고 파면을 당한 것은 그렇게 좋은 일은 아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 속에서 마치 기다렸다는 듯 바로 사퇴를 하고 출마 준비를 한다 이런 모습은 보이기 좋지 않을 것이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화요일 날 국무회의가 열리고 거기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기존에 그 선관위원장과 논의했던 유월 삼일이라는 날짜를 확정하게 되면 대선 날짜가 확정되면 이제 대선 레이스가 시작되는 것이거든요.
네.
그 이후에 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겠냐라는 당내 이야기를 아마 수렴하신 게 아닐까. 그래서 아마 다들 화요일 어, 팔 일 정도로 예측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지금 여론, 예, 지금 이 사회, 나라의 분위기를 굉장히 예민하게 신경을 쓰고 지켜보는 것 같습니다. 이런 어, 날짜나 발언에 대해서도 굉장히 신중하게 어, 행동을 하는 게 읽히는데 그래도 또 어, 물밑으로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경선 캠프 구성도 이미 들어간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보면은 선대위원장에 오선 윤호중 의원, 문재인 청와대 출신 한병도, 그리고 박수현 의원도 포함이 됐고요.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인물의 면면을 보니까 또 일각에서는 이런 평가를 하더군요. 의도적으로 친명을 피하는 거 아니냐. 이런 것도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신중하게 지금 분위기, 여론을 좀 살피는 그런 것과 관련이 있을까요?
일단 이 명단이 지금 공식적으로 나온 게 아니고 우리 예, 기자님들의 취재력으로 이제 일단 나온 것인데 아직 뭐 확정된 안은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아무래도 이 친명색채가 얕은 분들을 좀 중하게 쓸 가능성이 매우 높게 점쳐지죠.
예, 검토 중이죠. 네.
왜냐하면 지금 이재명 대표가 올 초에 이 비명계 어, 대선 주자들을 또 만나면서 어, 좀 품는 행보를 보여왔던 것도 있고 결국 민주당이 본선에서 이재명 대표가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이 비명계나 이런 친명이 아닌 분들의 지지도 끝까지 이끌어내서 한 표 한 표 끌어모아야 된다는 게 중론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런 분들을 좀 앞세우고 또 그리고 또 그 비명 후보들도 출마를 어, 또 경선에 또 나오는 거를 또 그 장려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것이 민주당이 앞으로 할 행보가 아닌가 그렇게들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어, 예민하게 그리고 또 엄중하게 상황을 지켜보는 상황에서 어제 국회 본회의장에서요, 어, 이재명 대표에게 전달된 인비친전이라는 봉투가 포착이 됐습니다. 인비친전이라고 겉에 적혀 있는 이 뜻을 보면은 종교계에서 의미 있는 인물이 어, 쓴 것을 전해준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요, 뜻이 어, 인사와 관련된 메시지를 아주 비밀스럽게 은밀하게 전달한다 이런 뜻이에요. 말 그대로 하면. 하필이면 이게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뭐 분위기를 살피고 좀 엄중하게 어, 이렇게 진행해야 되는 상황에 저런 게 나와서 괜한 또 논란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그러니까 뭔지는 모르겠어요. 뭐 알려진 바로는 예, 예.
네, 내용은 알려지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제 뭐 보도의 내용에 따르면 종교계의 인사가 뭐 내용을 적은 건데 뭔지는 모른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어떤 형태로든 저는 뭐 저게 인사와 관련된 얘기가 아니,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얘기가 들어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지금이 그리고요. 대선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게 되는 상황인데 뭐 인사 관련된 얘기를 누가 누구에게 전달한다? 대단히 잘못된 행동이에요. 지금 현재는 인사의 문제가 아니고요. 대선에서 어떻게 승리할지 거기에 온 힘을 기울여야 돼요. 지금 뭐 마치 당선된 것처럼 예컨대 그런 모습을 보이거나 그런 걸 의미하는 듯한 어떤 편지를 보내거나 예컨대 이거 누가 됐든 이런 행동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이건 이재명 대표를 돕는 일이 아니에요.
네.
민주당을 돕는, 돕는 일도 아니고요. 뭐 아니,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만약에 그런 내용이 있거나 앞으로 뭐 그런 행동을 하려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들은 다 민주당을 망하게 하는 사람들이에요.
네.
이재명 대표의 당선을 못하게 막는 사람들이에요. 절대로 그런 행동하면 안 되고요.
네.
이제는 오직 대선에 어떻게 승리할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온 힘을 기울여야지 마치 뭐가 이루어진 것처럼 하는 행동을 하거나 그런 모습이 비춰지는 것은 절대로 삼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안 그래도 이재명 대표도 지금 굉장히 조심하고 신중하게 몸사리는 상황에서 저런 게 지금 언론에 노출되면서 자칫 악재가 될 수도 있어요. 즉각 해명을 했습니다. 이거는 그냥 안부 편지일 뿐이다라고 설명을 하긴 했습니다.
저도 안부 편지 같아요.
네.
왜냐하면 인비친전이라는 말을 너무 확대 해석하는 것 같아서요.
아, 그래요?
인비친전이 원래 서, 서간문에서 예전에 이렇게 쓰- 이런, 이런 뜻입니다. 친전은 아시죠? 당사자, 이걸 받은 분이 꼭 그걸 열어라.
그렇죠.
근데 인비라는 뜻은 사실 네 자를 합쳐서 인비친전이라고도 하고 두 자만 친전이라고도 하는데 인비는 남에게는 비밀이다. 받는 사람 이외에는 비밀이다. 이런 뜻으로 쓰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분은 열지 말고 받은 분이 꼭 열어라 라는 말로 이렇게 그, 어, 그 뭐랄까 서한문에서 옛날부터 썼던 말이었어요.
네.
그런데 굳이 이걸 인사와 비밀이다라고 해석을 하면서 예민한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이야기하는데 아까 그 명단 아시죠?
네.
명단을 이렇게 공, 거의 공개됐다시피 하잖아요.
네.
그리고 또 말씀하셨듯이 자신과 약간 대척점에 섰던 분들이 전부 들어가 있어요. 윤호중 원내대표만 하더라도 옛날에 아 이거 좀 저 불체포 동, 그러니까 체포동의안 부결시켜 드릴 테니까 하면서 뭐 협상을 했다는 인물 아닙니까?
네. 네.
그런데 이런 인물들을 와 우리는 이제 친명만 고집하지 않겠다라고 하는데 굳이 비밀로 누군가가 이렇게 줄 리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너무 뭐랄까요? 이게 해프닝처럼 여겨집니다.
알겠습니다. 어, 우리 요즘 말로 하면 너만 봐, 뭐 이런 뜻이겠죠.
네네. <laughs>
근데 어, 지금 어, 보수 패널도 인비친전을 너무 확대 해석하지 말자고 얘기를 하니까 그냥 단순 해프닝으로 알고 여기까지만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일단 더불어민주당의 대선 주자 그러면 누가 봐도 이재명 대표의 독주가 예상되는 상황이죠. 하지만 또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대외적으로는 다양한 주자들이 많이 나오기를 기대한다라고 여러 차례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명계 주자들도 역시 몸을 풀고 있습니다.
선거라고 하는 게 국민들의 마음을 얻는 과정인데 국민들이 마음을 줄 때는 뭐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요리 하나만 보고 국민들이 손을 뻗겠습니까? 아니면 다양한 요리가 있을 때 아. <laughs> 이 요리가 마음에 들지 않는 국민들이라도 아, 다른 요리를 보면서 그 식당으로 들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란 수괴는 파면됐지만 갈 길이 멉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지난해 십이월 삼일 이전으로의 회복이 아닙니다. 이제 정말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앞부분에 국민의힘 대선 잠룡들 얼굴 십여 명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민주당에서 거론되는 비명계 주자들을 저희가 따로 사진으로 모아봤습니다. 여기도 뭐 적잖은 인물들이 거론되고 있고 어, 경선에 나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차이가 있습니다. 어, 지금 국민의힘에는 뚜렷하게 치고 나가는 대선 주자가 없는 가운데 십여 명이 난립을 하는 거고요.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확고한 이재명 대표라는 대선 주자가 있고 나머지 지금 경선을 뛰겠다는 주자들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분들은 어, 어떻게 좀 효과가 있을까?
어, 결과에 대해서 물어보신다면 가능성은 낮죠.
네.
그건 뭐 현실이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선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이재명 대표가 이제 뭐 출마할 건 거의 기정사실화 된 상황이고 이재명 대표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이 함께 나와서 경선을 통해서 이 선의의 경쟁을 하는 부분을 반드시 보여줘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따지면 경선 구색 맞추기가 되는 거 아닌가요?
예. 근데 그렇게 왜냐면 근데 만약에 저분들이 그전부터 이재명 대표와 친하거나 이재명 대표하고 가깝거나 이런 분들이 아니에요.
네.
그럼 구색맞추기가 될 수가 없어요. 저분들은 원래부터 이재명 대표를 상당히 좀 공격적으로 이렇게 비판적 입장에서 얘기하셨던 분들이 다 지금 그 아까 본 사진에 나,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냥 구색맞추기가 될 수가 없는 거죠. 저분들은 나름대로 정치적 꿈이 있어서 하시는 것이고 또 그런 부분들은 저는 존중돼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얼마나 많은 분들이 나오실지 모르겠지만 선의의 경쟁이 이루어지면 좋을 것 같고 또 이게 후보로 거론되거나 본인들이 의사를 밝히신 분들 입장에서는 대선 과정에서 본인이 어떤 공약이든 아니면 정치적인 어떤 어, 정책적 기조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본인의 정치적 이미지나 아니면 앞으로 또 정치에 활동을 하실 때 도움을 얻는 부분도 있지 않겠어요?
네. 네.
낙선된다고 해서 반드시 나쁜 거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당선 가능성이 낮다 하더라도 본인의 어떤 정치적 철학을 알리고 또 정책적 기조를 많은 사람들한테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점에서 저분들도 아마 생각하고 아마 경선에 참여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더불어민주당의 경선 어, 레이스에 참여할 것으로 예상되는 주자들 어, 몇몇들을 보면 비명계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어, 과거에 쓴소리를 많이 했었던 인물들이에요. 김동연 지사나 김경수 어, 전 지사나 임종석 실장도 마찬가지고요. 김부겸 전 총리도 어, 쓴소리, 옳은 소리 많이 하십니다. 어, 민주당이면서도 불구하고 민주당의 잘못을 지적하는 이야기 방송에서도 많이 하셨어요. 근데 여기서 두 분, 어, 지금 임종석 전 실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 채널A 취재 결과 출마 가능성이 낮은 것으로 얘기가 되고 있어요. 한때 어, 대선 주자로 거론됐던 인물이고 또 한 분은 지금 여기 보면은 박용진 전 의원도 어, 과거 대선에 출마했던 대선 주자거든요. 근데 이 두 분은 저희 채널A 취재 결과 출마 안 할 것으로 지금 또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까?
뭐 채널A의 취재라면은 뭐 사실에 가깝겠죠. 어, 근데 어, 임, 임종석 전 실장님 같은 경우는 아마 그 이재명 대표를 그 회동했을 때 저는 자기는 이번 대선에 있어서 이재명 대표가 아닌 다른 사람을 지지하겠다라고 말씀을 하기도 했었고요.
<laughs> 네.
그리고 박용진 전 의원도 그렇고 아마 현실적인 문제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대선 경선도 일단 비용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분들도 앞으로 계속 정치를 하실 분들인데 아무리 지금 이재명 대표가 어, 그, 많이 앞서고 있다 하더라도 경선에서 너무 초라한 결과가 나와버리면은 어, 차기에 이 정치를 하는 데 있어서 본인들에게 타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전체적으로 고려해가지고 판단을 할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박용진 전 의원이나 임종석 전 실장이 아니더라도 아까 앵커께서 아까 언급하신 뭐 김동연 지사라든지 김부겸 전 총리라든지 이런 비명계 다른 주자들 많기 때문에요. 그런 분들의 목소리가 그런 분들에게 합쳐지고 또 그런 분들이 이재명 대표는 좀 아니지 않나라고 할 수 있는 좀 소수의 민주당 지지자들도 어, 본선의 그 경쟁력으로 이끌어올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출마하시지 않는다 하더라도 충분히 당내 많은 역할들이 있을 것이다.
음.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국민의힘도 앞서 홍 의원님이 그 얘기를 해주셨어요. 어, 지금 예비 경선과 본경선 빨리빨리 진행을 하려면 일단 첫 번째로 경선 룰, 룰이 빨리 확정돼서 뭔가 어, 게임의 판이, 경기의 판이 결정돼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민주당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보면은 근데 비명계에서는 open primary 요구 목소리가 나오고 있거든요. 일단 경선 룰과 관련해서는 민주당에서는 특별한 잡음이나 뭐 이런 건 없이 잘 진행될 수 있을까요?
뭐, 그러니까 후보들 간에 경선 룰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죠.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논의는 할 수 있겠지만 기존의 룰을 크게 바꾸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시간이 지금 많지가 않아요. 우리가 예를 들면 육십 일인데 아까 말씀 한 달 안에 모든 경선을 끝내야 돼요.
네.
그런 상황인데 이 룰 가지고 싸우다 보면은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대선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좀 많이 남아있고 또 여러분들을 돌면서 경선도 할 수 있고 이러지만 지금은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가장 좋은 건, 그러니까 의견이 부딪힐 때 가장 좋은 건 기존의 방식을 쓰는 거예요. 이건 바꾸는 순간 그때부터는 이제 논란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마 기존의 방식을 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이게 손을 대는 순간 여러 의견들이 충돌되고 그렇게 되면 결국은 각자의 의견이 충돌될 때는 이제 분란이 일어나고 반발이 일어나는 일이 벌어지니까 기존 경선 룰을 쓰면 그건 뭐 불만이 있더라도 따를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기존의 경선 룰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이 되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민주당 경선 예상되는 인물들 명단 가운데 한 명 더 여쭤보겠습니다. 음, 김영록 전남지사, 얼마 전에 제가 그 인터뷰를 하고 왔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후보들 간의 차별화 전략을 굉장히 언급하면서 대선 주자로서의 뜻을 밝히고 있어요. 그런데 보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부분인데 어, 일단 중앙정치로 빨리 복귀하려는 의지가 읽히는 것이고 이야기의 대부분은 이재명 대표에 대한 어떤 좋은 평가를 좀 많이 얘기를 하더군요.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어, 이재명 대표의 독주 체제가 너무나 확실한 상황에서 저렇게 함께 경선에 나와주는 저분들 혹시 나중에 당권을 노린다든가 아니면 다른 뭐 어떤 정치인으로서의 어, 스펙트럼 확장 뭐 이런 걸 계산해서 어, 저렇게 출마하는 계산도 예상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 이천이 년 그 노무현 후보가 당선이 될 때, 후보가 될 때의 경선을 떠올려 보면 모두가 예측하지 못한 돌풍을 일으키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잘 나가던 후보들이 다 중도 사퇴를 해버렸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러다가는 노무현 후보 끝, 혼자서 끝까지 완주하는 건 아니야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유일하게 끝까지 완주해줬던 게 그 당시 정동영 후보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노무현 대통령을 좋아했던 지지자들이 끝까지 완주해준 정동영 후보에 대한 뭐 고마움 이런 것들을 가졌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선이 아무리 뭐 이재명 대표의 독주 체제다 하더라도 군소 후보들이 뭐 적극적으로 나와서 목소리를 내주고 경선의 틀을 좀 더 좋게 만들어준다면은 아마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는 분들 역시 그렇게 함께해준, 완주해준 사람들에 대한 고마움이나 감사함들을 가질 거거든요. 그리고 저는 김영록 지사의 또 상징성이 하나 있다고 생각하는데 호남이잖아요.
네. 네.
지금 유일하게 호남의 단체장으로서 나온다고 한 것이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이 극복해야 되는 과제 중에 하나가 지금 호남에 좀 의문점을 갖고 있는, 호남에서 민주당 괜찮은 건가라고 의문점을 갖고 계신 분들이 어, 다수 있기 때문에 그분들을 설득하는 과정에 김영록 지사가 분명히 해주실 역할이 있을 것이다.
네. 네.
그렇게 봅니다.
음흠. 어, 최근에 재보궐 선거 결과를 보면 민주당이 과연 호남 민심을 잘 관리하고 있는가 의심스러운데 김영록 지사가 그런 부분에서 어떤 구심점 역할을 할 수도 있겠군요. 자, 지금 보면은 이재명 대표의 독주 체제가 예상은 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은 이번 조기 대선에서 이재명 대표 입장은 거침이 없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과연 그럴지 하나 우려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사법 리스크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이 부분이 또 민주당에서는 아픈 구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대선 경선 때 이낙연 전 총리가 이 사법 리스크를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면서 당 내의 갈등으로 확장되지 않았습니까? 자, 이번에 더군다나 지금 선거법 항소심 대법원 판결 육삼삼 원칙이 지켜지더라도 이미 대선이 끝난 뒤에 나와요. 하지만 사법 리스크 얘기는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어, 대선이 치러지고 난 다음에 만에 하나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당선됐는데 사법부의 판단이 나온다. 굉장히 어, 복잡해져요.
그렇습니다. 지금 유월 삼일이 사실상 육십 일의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유월 삼일 얘기를 하지만 유월 삼일이 또 지금 그 유증교사와 관련돼서 결심 공판이 있는 날입니다.
네.
물론 결심 공판은 선고가 아니라서 어 만약에 유월 삼일 투표를 한 다음에 어 뭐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이 된다고 한들 대, 어, 그러니까 다시 선고가 있고 대법이라는 어떤 과정이 남아는 있습니다. 하지만 어 가장 중요한 게 어 그 과정 속에서 과연 이런 재판들이 계속 어, 꼬리표처럼 달고 있는 사람을 우리가 대통령으로 인정할 거냐라는 문제가 굉장히 크게 대두될 것이거든요. 확정 판결이 되지 않더라도 그 문제가 당내 경선에서 나온다거나 혹은 후보가 돼서 상대당 후보와 티비 토론을 할 때 그런 부분들이 계속 쟁점화됐을 때 어, 이재명 대표가 끝까지 완전 그, 그 부분을 어, 방어를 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문제들이 남아있고 또 그 소추에 대한 문제, 헌법 팔십사 조 이 문제도 끊임없이 제기가 될 겁니다. 이 문제 그래서 어, 지금 확정 판결이 어, 안, 가, 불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사법 리스크는 아직도 존재하는 게 아니냐라는 시각이 있죠.
네. 네.
이게 경선에 돌입하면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는 이유가 오히려 내부에서의 공격이 더 아플 수가 있거든요. 요번도 지난 대선처럼 민주당 내부 경선에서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문제 삼는 주자들이 있을지 궁금하네요.
뭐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뭐 지난번 이낙연 당시의 후보처럼 그렇게까지 하지 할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안 하고요.
네.
왜냐하면 지금 탄핵 정국을 우리가 지나오면서 민주당이 정권을 잡지 못한다고 하면 이건 정말 국민 앞에 엄청난 죄를 짓는 거예요. 그 윤석열 정권이 어쨌든 윤석열 전 대통령이 탄핵으로 물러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막 예컨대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경선 과정에서 정책적 대결을 주로 할 거라고 보고요. 그러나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누군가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죠. 뭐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거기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또 원칙적인 얘기를 할 거고요.
네.
실제적으로. 그리고 이제 선거가 끝나기 전까지는 어쨌든 이 문제가 크게 영향을 미칠 가능성은 없어요.
네.
선거가 끝나고 나서 또 논란이 될 수는 있겠죠. 야, 뭐, 뭐 만약의 경우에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된다고 하면 국민의힘 측에서 엄청나게 이제 공격을 하겠죠. 그거에 대해서. 그러나 그거는 법원이 판단할 문제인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 원칙적으로 갈 것이고 후보 중에 그런 얘기가 나온다 하더라도 그것이 주 문제가 돼서 경선 과정에서 크게 논란이 될 가능성은 개인적으로 낮다 이렇게 전망합니다.
알겠습니다.